안녕하세요, 라임캐트입니다. 제가 드디어 학원을 끝나고 집으로 왔습니다. 집으로 오면서 요거 아이엠스타 폰에 필요한 <clears throat> 건전지를 사면서 들어왔어요. 네, 아까 학교 끝나고 집에 왔을 때 이거 예고를 해드렸죠. 이제는 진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정부터 하겠습니다. 네, 고정했습니다. 네, 이거 진짜 오늘 왔어요. 택배가. 카드 카드 반짝반짝거려요. 네, 뒷면은 여기 보시면요. 여기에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 사용 별매라고 써있어요. 에이에이에이 전지 세 개 사용 별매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이걸 사왔습니다. 이, 이 크기, 손, 손이랑 비교하면 이 크고요. 어쨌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뜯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뜯는 거지? 뭐야, 어떻게 뜯는? 일단 뜯고 어, 뜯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아주 힘들게 뜯어냈습니다. 아, 어떻게 뜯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일단은 네, 이렇게 오, 우와, 여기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아, 배터리 부족한 건 죄송하고요. 빨리빨리 할게요. 아, 여기 안에 설명서 있고요. 이렇게 있네요. 내려놓고, 아이, 네. 네, 내려놓고요. 네, 일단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카드 이따 설명하고요. 일단 여기 끼워놓을게요. 폰. 우와. 뭐야. 왜? 왜 안 열려? 응? 아, 됐다. 와. 네, 제가 이거 드라이버인가 그거를 가져와서 이거를 하겠습니다. 난 이거 제가 배터리가 없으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이게 아이엠스타. <laughs> 이것도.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제가 네, 이거요. 네, 이거 하는 방법이 참. 네, 그리고 일단 네, 건전지 세 개 들어가고요. 이거 사이즈 이거예요. 이걸 뜯어서 넣어줍니다.
설명서를 보고 이거 뚜껑 열었어요. 네, 이걸 잘 껴주셔야 돼요. 네, 이거를 긴가? 이렇게네. 넣어줍니다. 이렇게 놓는 거 맞나? 이거 맞나? 일단 이렇게 넣고 이거를 일단 뚜껑 닫지 않고 켜볼게요. 켜는 방법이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는데 잠시만요. 어? 안 나와있네? 이상하네. 어, 모르겠다. 일단 이거 켜볼... 안 되네. 아, 이거 제대로 안 꼈구나. 어? <laughs> 안 돼. 뚜껑 닫아야 되나? 이거 이상하네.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이렇게 끼는 거네요. 이렇게. 이거, 그 다음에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넣, 왜? 어, 뭔 소리야, 갑자기. 이거를 껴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이제 됐네요. 이거 좀 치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양한 오디션을 통해 진정한 스타가 되도록 파이팅!
네. <laughs> 그냥 손만 이렇게 닿아도 되네요.
여보세요, 라임입니다.
이거는 터치하는 게 아니네요. 몇 시지?
문자 왔어요.
응.
스타가 되려면 공부도 필수야. 오늘도 신나게 연습하자. 파이팅! 스타 수업에는 노래, 연기, 모델, 예능이 있어. 오늘의 수업은?
이건 노래.
네, 됐고요. 이건 카드 스캔.
카드를 스캔해줘.
아, 취소. 일단은 네, 이게 카드 소개할게요. 오, 반짝반짝. 핑크 아가일 카디건, 핑크 플리츠 스커트, 마블 캔디 부츠, 라임 글래스 탑스, 데빌 카츄샤. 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 중에서 요거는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면 프리미엄이니까. <laughs> 프리미엄 중에서 제가 요것만, 아이고, 내가 뭐 누른 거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프리미엄 중에서 이것만 모으면 다 모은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사고 싶었어요, 이거를. 네, 일단은 요거는 먼저 넣겠습니다. 바인더북에. 여기 쉽게 여기 있거든요. 바로 여기 이제 넣겠습니다. 와, 와우. 네, 드디어 슈의 코디가 완성되었습니다. 드디어 완성되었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너무 반짝반짝거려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서 꽂아놔야겠다. 네, 일단 카드 스캔을 해볼 거예요. 제가 라임이 기본 옷 코디를 한번 스캔해볼게요. 잠시만요. 라임이 기본 옷 코디가 어딨냐? 여기 있다. 네, 요거. 배터리가 십 퍼센트밖에 없다. 네, 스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렇게 켜지, 켜지는구나.
카드를 스캔해줘.
네, 한번 해볼게요. 여기.
다음 카드를 스캔해줘. 다음 카드를 스캔해줘.
됐다.
다음 카드를 스캔해줘.
어, 잘못 눌렀어. 아, 죄송합니다.
카드를 스캔해줘. 다음 카드를 스캔해줘. 다음 카드를 스캔해줘.
다음 카드를 인연이란 사람과 사람을 잇는 마음의 실을 말해. 그것을 하나로 엮어 빛나게 만드는 것이 스타의 사명이지.
아, 네, 이렇게 나오네요. 네, 제가 이거 카드 스캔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아이엠스타 폰 판 사고 나서. 네, 이번에는요, 또 스캔을 해볼 거예요. 제가 요거 코디를, 코디가 있거든요. 이게 여기 있는데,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꺼낼게요. 네, 여기 꺼냈습니다. 여기. 드디어 이 코디가 완성되었네요. 근데 이거는 특히 더 반짝반짝거리고 이거는 오래돼서 반짝반짝거리지가 않아요. 네, 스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꺼지네, 혼자.
카드를 스캔해줘. 다음 카드를 스캔해줘. 다음 카드를 스캔해줘. 다음 카드를 스캔해줘. 춤이란 자신의 열정을 리듬에 맞춰 표현하는 것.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만들어 무대를 뜨겁게 만들어보자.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러면, 네, 꺼진 건가? 어, 끄는 거 어떻게 하냐?
카드를 스캔해줘.
이거구나. 네, 된 건가? <laughs> 네, 제가 잘 몰라요. 네, 색깔이 진짜 진하네요. 저는 연한 줄 알고 그랬는데 아주 진해요. 그런 설명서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상으로 아이엠스타 카드, 아하, 아이엠스타 폰 소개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